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방수제 고민을 싹 사라지게 해줄 만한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쿠아 마스터 에보라는 제품입니다. 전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스트라이크 에보 제품하고 같은 리토콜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 고분자 합성 레진 베이스의 제품으로 브이오씨 배출량이 굉장히 낮고요. 냄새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비노출 도막 방수제거든요. 비노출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마감이 필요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타일이든 뭐든 마감이 필요하다는 거, 이거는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쿠아마스터 에보를 덜어서 물을 십 퍼센트만 희석해서 프라이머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강 작업이 또 필요 없다고 합니다. 보강 작업이라고 하면 방수 테이프 있잖아요. 필요가 없고, 그리고 십 킬로그램로 그냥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이제 겸용으로 쓸 수 있는 도막 방수제이고, 흡수면이든 비흡수면이든 다 시공이 가능합니다. 벽바닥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난방 부위, 수영장, 연못, 담수 공간까지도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킬로그램로 얼마나 사용이 가능할까요? 일 제곱미터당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킬로그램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분배하면 사 점 이 평이 소요가 됩니다. 계산 잘 하셔가지고 면적에 따른 소요량을 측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쿠아마스터 에보가 이제 담수 공간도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샘플판을 만들어 봤거든요. 한쪽 면에는 아쿠아마스터 에보 제품으로만 이 차 도포, 한 곳에는 정석으로 아쿠아마스터 에보 시공한 후에 모자이크 타일하고 스트라이크 에보 제품 에폭시 줄눈으로 마감을 한 다음에 담수를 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강 작업 필요 없고 빨리 굳고 일액형이고, 이거 완전 사기캐 아닌가요? 프라이머를 도포하고 나서 삼십 분이 있으면은 이제 방수제를 바로 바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삼십 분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한번 만져봐야겠죠. 이제 건조가 된 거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방수제 일 차 도포하고 네 시간이 걸립니다. 네 시간 후에 이 차 도포 해주시면 됩니다. 도구는 희석할 수 있는 교반통이 있어야 되고, 붓하고 롤러만 있으면 충분히 시공이 가능합니다. 아쿠아마스터 에보 어떤 녀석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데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가볍게 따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되는데, 항상 장갑 끼셔야 돼요. 이게 손톱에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쉽게 개봉이 가능합니다. 거의 백색에 가깝네요. 제가 음식으로 좀 표현해서 죄송하긴 한데 정말 요거트 같습니다. 자, 요거트 같은 질감으로 약간 꾸덕꾸덕 하죠. 자, 이런 물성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프라이머를 얘가 이제 가능하다고 하니까 저는 항상 의심을 하잖아요. 그래서 프라이머 했을 때 진짜 괜찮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청소는 한번 더 한번 해볼게요. 프라이머 만들어 볼게요. 십 퍼센트만 넣으면 된다고 했으니까 아쿠아마스터 에보 일 킬로그램 하고 그 다음에 물 백 씨씨 넣겠습니다.
태산 좀 되게 고생하지 않습니까? 응원 좀 많이 해주십시오. 진짜 이거 제품 하나하나 시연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프라이머는 완료했습니다. 자, 건조 후에 방수액 도포 시작하겠습니다. 프라이머가 이제 완전히 건조가 됐고요. 그 다음에 방수액 일 차 도포하겠습니다. 자, 일 차 도포 마무리 했고요. 그 다음에 네 시간 후에 이 차 도포 진행하겠습니다. 아쿠아마스터 에보 이제 이 차까지 도포 완료했고 만 하루 이상 됐고요. 완전 건조됐습니다. 이제 모자이크 타일을 수영장처럼 시공을 할 거고, 접착제는 포엠 플렉스 에스 원이라는 폴리머 접착제를 사용을 할 겁니다. 난방 부위도 가능하고 실내, 실외까지 다 가능하고요. 담수 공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저수조나 이렇게 뭐 용량을 많이 담아야 되는 이런 공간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따로 만들 테니까요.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 오 킬로그램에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사 리터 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모자이크 타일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어떤 접착제도 가능합니다. 근데 수영장이라는 담수 공간이 들어갔을 때는 반드시 고함량의 폴리머가 들어가 있는 접착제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바로 진행해 볼게요. 타일은 이 모자이크 타일을 할 겁니다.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사 리터니까요. 일 점 삼 리터 정도 넣겠습니다. 삼백 씨씨는 조금 이따 넣을게요. 포엠 플렉스 에스 원 제품입니다. 포장지는 예쁘죠? 씨 투 에스 원 등급 나오는 담수 공간에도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임팩트를 하려고 했더니 이제 과부하가 걸려요. 워낙에 이제 접착제가 쫀득거리니까 믹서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전용 믹서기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은 일 점 삼오로 했는데 좀 뻑뻑해져서 영 점 일 리터 좀 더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일 부착이 완료됐습니다. 건조 후에 에폭시 줄눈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